네, 오늘 촬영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. 내미지 한의원에는 어떻게 오시게 되셨습니까?
나이가 드니까 몸이 너무 아프고 큰일을 많이 치렀거든요. 그런데 몸이 한두 군데가 쑤시는 게 아니고 이제 입안이 헐고 편도 목구멍이 너무 아픈 거예요.
음, 네. 어,
그래서 혹시 내미지 한의원에 가서 치료받으면 낫지 않을까 하고 오게 됐습니다.
네. 아, 여기 오시기 전에는 치료받으셨던 적이 좀 있으셨어요?
아, 병원에도 많이 다녔어요. 근데 그 약을 먹을 때뿐이고 또 자꾸 아픈 거예요.
음, 네.
그래서 아, 이게 혹시 큰 병이 아닌가 하고 걱정을 해서 혹시 요새는 암도 많잖아요.
네.
그래서 후두암이 아닌가, 편도선에 염증이 자꾸 생기니까는 그래서 물어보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
네. 음, 네.
근데 암은 아니라고 다행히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한약도 좀 많이 다려 먹어봤어요.
음,
근데 좀 낫질 않더라고요.
네.
그때뿐이고.
어, 그러면은 병원 치료하신 거나 뭐 한약, 보약 같은 거 다려 먹으셨던 거는 효과가 거의 없으셨던 거세요?
예, 예, 예.
음, 어, 진통제 같은 것도 좀 드시긴 드셨었었나요?
예, 진짜 진통제도 많이 먹었어요. 이제 약국에서 이렇게 약을, 목 아픈 약을 달라면은 진통제를 주시더라고요. 그러면은 소화도 좀 안 되는 것 같고, 그래서 그때뿐이고, 그래서 효과를 못 봤어요.
네, 네.
예.
네. 그럼 내미지 한의원에는 이런 증상이랑 또 엄청 많이 피곤하신 증상이랑 같이 오셨는데 그 부분 치료하시러 이렇게 치료하시고선 조금 효과를 좀 보신 것 같으세요?
예, 치료를, 유튜브 치료를 좀 받고요.
네, 네네.
한약을 먹었어요. 그런데 놀랍게도 몸이 가볍고,
음,
그 목이 아픈 게 좀 안 아픈 거예요. 제가 항상 이렇게 피곤해가지고,
아, 네,
양약 같은 거는 한 이틀 약만 기운만 떨어지면 또 그렇거든요. 그래서 사실 운동 같은 것도 마음대로 못했어요.
네. 아, 아,
힘들을까봐. 그런데 한약 먹고는 몸도 가볍고, 그래서 요새도 가끔은 내가 이게 진짜 난 건가 하고 입을 딱 벌리고 거울을 보는 거예요.
네. <laughs> 네네. 음,
그러면 그러니까 그게 염증이 안 생기고, 그래서 아, 역시 내미지 한의원은 <laughs> 나랑 맞는구나라는 생각도 하고, 그래서 좀 시간이 지나면은 좀 더 먹을까 해요.
어, 어. <laughs> 지금 현재도 그럼 피곤하거나 이런 몸 상태는 어떠신가요?
예. 지금은 참 좋아졌어요. 약 먹고 난 다음부터는 누워있질 않고, 시장도 잘 보고 제가 이제 운동하고 싶은 거 이제 걷기 운동도 좀 많이 하고 그래서 가족들한테 좀 짜증 같은 것도 <laughs> 안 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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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럼 지금 이렇게 만성피로 증상들이나 아니면 염증 같은 증상을 앓고 계시는 환자분들에게 한 말씀 하신다면요?
예, 그러니까는 여러 사람들이 또 그런 저 같은 증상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뭐 다 각자 자기 아는 병원에 다니고 그러는데 여기를 좀 한번 권하고 싶어요. 내미지 한의원을.
네.
나는 저 동네 한의원에서도 약도 먹고 병원도 많이 다녔는데 어째 심통치 않아요.
네. 네. 음,
그래가지고서는 아, 여기는 나랑 맞는구나 하고 내미지 한의원을 알려주고 싶어요.
음,
진짜요. 꼭 권하고 싶어요. 네, 난 이렇게 내 몸이 가볍고 이 편도가 낫다는 게 너무너무 기분이 좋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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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그동안 치료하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요.
<laughs> 예,
네. 오늘도 동영상 촬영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